바하달사 뒤에 있었구나 카메라가. 네. <laughs> 예, 어제 간담회 좋으셨어요? 오히려 내가 물어보네. <laughs> 엄청 좋았어요?
엄청 좋았어요. 네.
쓴소리 많이 나왔나요?
많이 나왔어요.
쓴소리 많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잘하지 못하면 광주로부터 민주당이 버림받기 직전이라 이렇게 표현해도 과하지 않을까요?
맞어요?
맞죠?
네.
그런 자리 자주 만들어졌으면 지역마다 가서.
대신 예. 어제 33명이 한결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크게 보면 당대표 된 거 축하한다. 또 크게 보면 예, 아픔, 문제점을 얘기했고 또 한 부분은 잘해라 이렇게 경고하는 부분이 섞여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화 받으세요. 전화 받으세요.
아니 지금 전화 받다 보면 인터뷰를 못하니까 <laughs> 죄송한데 문자 넣어주세요. 예. 전화는 한 통화인데 여기는 벌써 한 100만 명 되지 않습니까? 100만 명 안 되나요? <laughs> 예.
민주당 체제를 다 바꿔야 돼요.
네.
특히 중앙에.
예.
중앙위원회.
맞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연설 중에 즉흥으로 몇 번 얘기를 했는데 많은 사람이 민주당이 위기라고 해요. 정말 맞거든요. 윤석열 정부가 저렇게 못하는데도 우리가 온전하게 지지율을 회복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직 민주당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민주당 안에 놀라운 비밀이 감춰져 있습니다. 당원들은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 대선에서 70만 명이었거든요. 이번 전당대회 120만 명이에요.
더 늘어날 거예요.
권리당원으로 소속되지 못하고 대선 이후에 가입한 사람이 한 30만 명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150만 명의 권리당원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망해가는 집안은요, 떠나요. 배가 침몰한다 그러면 쥐들은 떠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위기고 어려운데 뭉친다. 이거는 되는 집안 아니겠어요? 민주당의 위기인데 당원들은 늘어나고 있어. 이 늘어나는 당원들은 점점 진화하고 있어. 그리고 한 목소리로 조직되게 당 지도부의 변화와 쇄신을 요구하고 있어. 그럼 이거 되는 집안 아닌가요?
네, 당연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침몰하는 배인 줄 알았더니 그러면 떠날 텐데 사람들이 왜 몰려드나 했더니 벌써 유능한 선장이 키를 잡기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년집안입니다.
맞습니다. 찬대 찬대 박찬대 때문에.
예, 이제는 누구만 잘하면 되냐? 우리 국회의원들 잘하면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 잘하고 이제 변화 같이 해나가야 되죠. 이제 네 편 내 편 가를 필요 없이 새로운 선장 그 기치하에 선장과 함께 의논하며 그 다음에 우리 당원들의 목소리 들어가면서 당원이 주인 되는 민주당 만든다라고 하면 우리 민주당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이 부는 바람을 힘입어서 돛을 높이 올리고 더 빠르게 달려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이 바람이 불면 물결이 치고 물결이 치면 위험하다고 인식하지만 바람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돛을 올리고 바람이 없이 우리가 빠르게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람을 잘 이용하고 바람을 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위기의 바람이 반드시 기회의 바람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유능한 선장 이재명과 함께 할 거고요. 저 박찬대 여러분이 살려주셨는데 왜 나한테 살려줬을까?
이재명과 함께 민주당 살려라. 그리고 꽉 막혀있는 당원들의 마음, 버려지기 직전에 민주당 새롭게 세워라라고 하는 의미로 해주지 않았나 싶고요. 그냥 쉽게 최고위원 만들어줬으면 내 실력으로 됐나? 이렇게 착각할 수 있을 텐데 많은 사람들이 박찬대 살려주셨고, 특히 여기 계신 <laughs> 유튜버 분들 안 운 사람 한번 손들어봐. 거꾸로 서봐. <laughs> 아, 우리 바하달사, 예, 운이 형님 왜 운인가 했더니 그날 울더라고. 왜 운인가 했더니, 예, 그래서 정말 그 중년 남자의 거친 눈 주름 사이에 떨어지는 굵은 눈방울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 싶어요.
아, 그런 말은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
예, 그 사실은 그 말라비 틀어져 있는 논바닥 보면 주름이 깊게 져 있잖아요.
<laughs>
그때 내리는 비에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그 바하달사 우리 김훈 형님 그 눈주름 사이에 굵은 눈물방울이 막 맺히는데 아우 나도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실시간 그날 유튜브들 다 거의 다 울었고 시청자분들 수천에 다 울었어요.
아, 저도 안 우는 척 했는데
감동해서 많이 울었습니다.
다 감동했죠. 저도 아, 이게 분노가 정치의 동력이 되기도 하고, 그렇죠? 각오가 정치의 동력이 되는데, 야, 사랑을 받는 것도 정치의 동력이 될 수 있구나. 희망이 정치의 자양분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이번 전당대회 때 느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아직도 그렇지만 강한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정치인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묘목을 세워줬고 삼각대를 받쳐줬는데 심자마자 삼각대 떼버리면 온전히 못 살겠죠.
열심히 받쳐드릴게요.
여러분, 예, 제가 성장할 때까지 쭉쭉 뻗어나갈 때까지 자리 잡을 때까지 뿌리 내릴 때까지 여러분 꼭 함께 해주시고요. 내가 살린 박찬대, 내가 심은 저 묘목, 기존의 정치 문법에 물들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정치할 수 있게끔 확실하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질문해도 될까요?
네.
지난 대선 때 사실 저는 그 패인 중에 하나가 민주당 중앙당의 공보 쪽에서 좀 제 역할을 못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재명 후보님의, 그때 당시 후보님에 대한 악성 루머나 이런 것이 떠돌았을 때 언론에서 방송을 했는데 공보단에서 직접 대응 방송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패인이라고 봐요. 이번에도 이재명 호가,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을 큰 배를 이끌고 나가는 이재명 호가 또 출발을 했는데 그 공보단은 그대로 과연 두고 운영을 할 것이냐, 아니면 새로운 공보단을 꾸려서 정말 힘찬 출발을 할 것이냐, 이 의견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아픔을 겪었죠. 저도 경선 캠프, 본선 캠프, 경선 캠프에서는 유일한 수석 대변인으로, 그 다음에 본선 캠프에서는 각 캠프에 있는 대변인들 다 모아서 공동으로 수석 대변인을 맡았기 때문에 공보의 부족함에 대해서 저도 잘못을 충분하게 인정을 하고 유효하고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지만 우리가 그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면역력도 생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느낌도 있습니다. 같은 공격이 있을 때 반드시 이겨낼 거고요. 공보기는 언론 대응 능력 확실하게 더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